투명하니 자네같이 아주 은은하게 스며나 조금씩 Let me show you what a like like 손오파이밍 네, 맞았어요. 오. 오. 그럼 저희 이어서 다음 곡 바로 보여드릴 건데 다음 곡 맞죠? 다음 곡은 저희의 데뷔 곡인 어어라는 곡인데요. 네. 다들 아시나요? 오, 오 <목소리> <목소리> 모르기는 많을 것 같긴 한데 네, 그리고 여기가 또 되게 네, 특별한 네. 돌출 어, 무대잖아요, 네. 여러분. <목소리>